저희 집 수도요금 다음 달 육만 칠천이백구십 원이 나온다고 어, 스티커를 붙여놓고 가셨네요. 검침원이. 그래서 진짜로 열어봤더니 별 모양 혼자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집, 집 어디에선가 지금 누수가 있다는 증거거든요. 한번 찾아서 고쳐봐야 되겠습니다. 상수도 음, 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어, 야외에서 사용하는 데서 음, 밑에 연결 부분에 어, 누수가 제일 많이 나온대요. 이것도 한 삼 년 전에 저희가 다시 교체를 했던 건데 아마 여기서 또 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우리 동네에 상수도 쓰다가 이제 광역 상수도로 바꿔가지고 아마 어, 수압이 세서 어, 약간 금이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새는 것 같은데 한번 음, 남편하고 둘이 셀프로 한번 고쳐보기로 했습니다. 어, 이거 깨는 해머 빌려와서 지금 남편이 이거 시멘트 깨고 있어요. 그냥 깨려면 힘들으니까 전기 꽂아서 이렇게 깨면 어, 좀 손도 덜 가고 조금 손쉽게 예, 시멘트를 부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작업하는 중입니다. 긁어내고 하는데 한 삼십 분 걸렸거든요. 또 시간이 제법 걸리네요. 음, 다 부신 거 또 걷어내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음, 깨고 부시고 있습니다. 바닥까지 파보니 음, 확실하게 음, 이음새에서 어, 새는 걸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돗물 잠궈 놓고 이제 본격적인 작업을 해야 되겠죠. 수도관 음, 수도꼭지 음, 해체해서 지금 나사를 음, 분해 작업하고 있습니다. 다시 테프론 테이프 감아서 다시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어, 이거 수도꼭지 한번 그냥 다시 사용해 보기로 하고요. 엑셀 파이프 쪽에 그 연결 부분은 어, 꼭 연결했던 원선은 좀 약간 잘라주고 다시 연결을 해야 이제 누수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잤어?
그래서 다시 그 연결했던 부분은 음, 잘 잘라주고 좀 안쪽으로 음, 좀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음, 테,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서 다시 연결을 한번 시도해 봅니다. 테프론 테이프를 안 붙이, 안 붙이면 어, 나사가 다 조인 것 같아도 물이 샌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꼭 필수로 어, 테이프는 꼭 감아줘야 합니다. 그래야 물이 안 새거든요. 그래서 단단히 잘 감아줍니다.
테이프 다 감고 한번 이제 수도관하고 이제 수도꼭지 한번 연결을 한번 시도해 봅니다. 처음 시도했을 때 잘 해야 되는데 이게 한번 틀어지면 또 스트레스 받잖아요. 한 방에 잘 성공을 해야 될 텐데 이제 신중하게 나사 연결 감고 한번 잘 끼워보고 있습니다. 몽키 스패너로 꽉 조여주고요. 이제 한번 수도꼭지 한번 틀어보기로 합니다. 잘 돼야 될 텐데요. 이제 연결 우선 끝났습니다. 음, 계량기 음, 켜봤는데요. 음, 물은 잘 나오는데 음, 아래쪽 수도관 연결 부분 말고 그 위에 수도꼭지에서 또 연결 부분이 거기에서 샌다고 다시 또 해야 된다네요. 그래서 다시 수도꼭지 다시 해체 작업을 합니다. 이제 다시 음, 나사를 다 클러주고
수건은 그냥 놔둘까요?
네, 놔둬, 거기다.
음, 위에 수도꼭지 부분도 테, 테프론 테이프로 다시 싹싹 감아서 어, 연결을 해 주었어요. 그리고 음, 다시 수도꼭지를 켜보니 음, 이제 이번에는 음, 아래쪽에서 이제 물이 완전히 안 나, 안 새, 새지 않는 것이 음, 보여졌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지금 마무리 다시 구멍 판대를 다시 마무리하고 이제 마무리 작업을 이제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다행히 음, 누수된 데가 저희가 예상한 대로 잘 잡혀 있어서 그걸 잡아서 이렇게 셀프로 했는데요. 어, 잘 잡히고 이제 수도요금도 이제 적게 나오겠죠. 어, 돈도 사람 업자 불러서 하면 돈도 출장비에다 이제 수도꼭지도 다시 사야 되고 다 해서 뭐 보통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생각할 텐데요. 어, 셀프를 하는 바람에 어, 거의 공짜로 어, 고쳤습니다.
켜도 안 돌아간다, 이제.
이제 한 몇 년 동안 걱정 없이, 누수 걱정 없이 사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성공.
아침 음, 마무리까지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렸는데요. 어, 하여간 공사 잘 마무리돼서 좋고요. 어, 물값이 이제 다음 달 말고 그 다음 달에는 이제 정상으로 나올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